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어제 북수원 이목지구 대방 디에트르 더리체 이제 특별 공급 청약이 있었습니다. 디에트르 더리체는 총 768세대고요. 전평형 84제곱미터고 분양가는 9.9억에서 10.7억. 그 다음에 이제 최상층은 다락이 있는데 14.1억에서 이제 15억까지라고 이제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뭐 입지는 그런대로 괜찮은데 하여튼 분양가가 비싸서 뭐 하여튼 뭐 미달될 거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. 근데 뭐 특공에서 459세대를 모집했는데 96세대만 청약을 했습니다. 96세대도 제 생각에는 뭐 잘 나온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제 특공에서 미달된 거는 그대로 1순위로 이제 넘어가죠. 그래서 1순위가 원래는 300 뭐 몇 세대 정도 되는데 이제 672세대가 이제 남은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1순위 청약이 있고 672세대 청약을 할 수가 있는데, 뭐 일단은 분양가가 비싸고요. 특공에서 미달되면 1순위에서도 대개는 이제 미달이 되죠. 그러면 이제 9월 23일 날 2순위로 가는데 2순위도 뭐 몇 명 청약하겠지만은 대개 이제 미달로 끝납니다. 그러면 이제 또 다시 이제 무순위 청약을 하게 되고요. 무순위에도 또 이제 싸고 좋다면 당연히 청약하죠. 이때는 이제 여기까지는 2순위까지는 청약 통장을 써야 됩니다. 근데 이제 무순위에서는 청약 통장을 안 써도 되고요. 여기서도 이제 완판이 안 되면 이제 수의계약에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무순위 청약은 청약 통장은 안 쓰지만은 이제 당첨 기록은 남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재당첨이 뭐 금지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. 현재는 이제 여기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순위 청약도 내가 골라서 청약을 할 수는 없습니다. 뭐 동과 층 이런 거를. 그 다음에 이제 재수 없으면 최상층이 걸리는데, 아니 최상층이 원해서 걸리면 괜찮은데 이게 지금 선택할 수가 없거든요. 청약 그 요건상 보면은. 그래서 이제 나는 원하지도 않는데 이게 걸리면 청약 통장만 날리는 거죠. 이제 수의계약에 가면은 물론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좋은 게 다 빠지고 찌끄레기들만 수의계약에 이제 나오는데, 여기는 제 생각에는 이제 괜찮은 것들이 많이 나올 걸로 봅니다. 그러면 수의계약은 내가 이제 동과 층을 이제 골라서 청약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이제 각종 인센티브가 주어지죠. 뭐 계약금도 뭐 낮아지고요. 뭐 그러니까 원래 이제 10%인데 뭐 하여튼 5% 뭐 1,000만 원, 2천만 원만 걸어도 이제 되고, 뭐 중도금 무이자에 여러 가지 이제 혜택이 주어집니다. 그래서 제 생각은 이게 이제 1순위 마감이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이제 수의 계약을 하시는 게 좋고, 뭐 수의 계약도 꼭 하시라는 게 아니라 하실 생각이 있는 분이라면 굳이 청약통장 쓰지 말고 이때 기다렸다가 이제 인센티브도 받고 또 이제 골라서 청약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. 그 작년에 그 서둔동에 그 힐스테이트가 이제 분양을 한 게 9억에 분양을 했습니다. 84제곱미터고요. 입지는 뭐 거기나 여기나 뭐 그냥 뭐 비슷비슷합니다. 둘 다 뭐 장단점이 있지만, 근데 그때 당시 분양가가 9억인데 아직도 미분양이 남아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서둔동보다 입지가 특별히 낮지도 않은데 이제 9.9억에서 10.7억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다락이 있는 게 좋은데 이걸 뭐 3, 4억씩 더 주고 그 다락 있는 걸 받을 필요는 없는 거죠. 그냥 뭐 몇천만 원 정도 더 낸다면 다락 있으면 좋죠. 근데 일단은 선택할 수도 없고 분양가가 이제 너무 비싼 상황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